지금 시작. 네, 안녕하세요. 모든TV입니다. 모든 여기는 임진강 최상류, 저보다 더 못 들어가요. 여기 옆에 조사님들이 좀 계셔가지고 오늘은 조금 조용히 진행해야 될 것 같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포인트입니다. 여기는 고기가 무조건 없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 나옵니다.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진행을 해보고요. 반대편에서 조금 올라가네요. 이따 방송할 수도 있겠어요. 저분들 때문에 방송할 수도 있겠다. 제가 딱 커트라인이거든요. 여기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일단 나올런지 모르겠는데, 댐 오랜만에 왔습니다. 요번 연도 처음인 것 같은데요. 반대편 댐은 바로 진행을 한번 해보죠. 오! 임진강 최상류다. 요번에는 50 heavy sinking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다. 여기서 안 나오면 사고인데 나올 겁니다. 여기는 무조건 나옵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반갑습니다. 우리 지금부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말소리 이상하거나 그러면 말씀해 주시고요. 우리 스패너분들 요거 한 번만 바꿔주세요. 여기서 5자는 내가 잡아본 적이 없어. 4자는 꽤나 많이 잡았는데 5자는 잡아본 적이 없다. 여기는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나옵니다. 안 나오면 사고야. 근데 모르겠어요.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얼마나 나올런지 모르겠네요. 오늘 덩어리 나온다. 아, 덩어리. 여기는 덩어리 기대해 볼 만합니다. 사실 저도 땀이 질질 샌다. 질질 새. 땀이 오줌처럼 싸네. 이건 땀이 난다라고 표현하면 안 돼. 땀을 싼다라고 표현해야 돼. 땀 개 싸고 있어요. 많이 바뀌었어. 완전 좀 망가졌다고 표현하는 게 맞아. 내가 봤을 때는 좀 망가졌다고 표현하는 게 맞아. 왜냐면 여울도 많이 죽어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땀 많이 싸셨죠? 조심하세요. 오늘 같은 날씨. 아까 36도 찍히더라고요. 오늘 같은 날은 밖에 가서 땀 싸지 마시고 집에 가서 에어컨 키시고 쉬는 게 맞다. 내 방송 보고 나 고생하는 거 봐. 왜 낚시를 가? 땀 싸지 말고. 나가서 땀 싸지 말고 내 방송 봐. 여러분들이 많고 채팅이 많아야 제가 또 이빨 털 수 있지 않겠습니까? 뭐 지금 시청자 72명인데 좋아요가 24개입니다. 진짜 개빡쳐요. 땀도 싸고 화도 개싸요 지금. 빨리 좋아요 눌러주세요. 나 방송 안 해. 아씨. 나 오늘 낚시 안 해. 철수하시죠? 예? 철수하시죠? 아니 좋아요가 이거 말이 되냐고. 70명인데 좋아요가 25개야. 안 해 나 방송. 가자. 갈란다. 수고하세요. 방송 끄겠습니다. 빠이빠이.
어이 새끼야!
어이 새끼야!
아, 빨리 좋아요 눌러줘요. 지금 비 온팡지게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곡 오면 여기도 옵니다. 핸드폰에 비가 너무 많이 맞았는데? 닦으니까 또 비가 쏟아진다고? 씨. 닦으니까 비가 쏟아지는데? 개빡치네, 씨. 비 많이 온다. 어우, 많이 와. 어이구, 많이 와요, 비가. 오졌어요. 지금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히트. 아유, 오네요. 오지. 아이, 군남댐인데 안 올 리가 있냐고. 에이씨, 안 올 수가 있냐고. 작아요, 작아. 진짜 작네요. 아다! 너무 작아요. 비 와도 나올름은 나온다. 내일부터는 제가 볼 때 한 3일 정도 낚시 못할 것 같은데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내일, 오늘 새벽부터, 내일 새벽부터 비가 굉장히 많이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아마 물이 많이 불 것 같아요. 근데 한번 이렇게 오긴 와야 여러분들도 낚시하기 편하다. 그러니까 3일만 좀 참으세요. 제가 근데 낚시할 수 있으면은 제가 이제 또 방송으로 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괜히 헛걸음하지 마시고 제 방송 대기해 주세요. 아니면 밴드 가입해 주세요. 밴드 가입. 밴드 가입하거나 소식은 제가 다 어떻게 해서든 알려드릴 테니까 비 많이 오기 전에 가입해 주셨다가 상황을 알려드릴게요. 합수부 공략. 합수부도 전체가 비 오기 때문에 합수부는 의미가 없어요. 차탄, 영평 이거 의미가 없습니다. 비 그치고 하루 있다가가 좋아. 합수부는. 큰 거 한 마리 나오자. 큰 거 제발. 방송에선 마리수가 더 좋긴 한데 큰 거가 더 좋지. 큰 거 나오면서 마리수가 최고지. 히트. 아, 나오죠. 안 나올 수가 없죠. 이거 사이즈는 아까보단 크네요. minnow로도 충분히 나온다는 점. 설 걸렸어요. 압박에 찍혔네요. minnow로도 나와요, 여러분들. 다들 웜으로 잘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웜 낚시를 못하다 보니까 지금 minnow로 upstream으로 나오네요. upstream으로.
오, 그러셨어요?
나도 히트요. 어야, schooling이다. 지금 피딩인가 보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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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에헤이, 이건 피딩인가 봐요, 여러분들. 조금 작네요. 이거는 방생 사이즈입니다. 방생 사이즈. 방생 사이즈 방생하겠습니다. 네. 활성도는 좋은가 봐요.
히트 왔습니다. 돌에서 빼자마자 바로 때렸어요. 이런 경우가 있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어우, 사이즈가 조금 낮아지는 것 같아요. 점점 작은 거 빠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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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빠졌습니다. 아씨. 어우, 사이즈 큰 건 줄 알았네. 씨, 깜짝 놀랐네. 히트가 아닌가요? 뭐야, 뭐가 걸려 나오냐? 어우, 야야, 뭐야, 갑자기? <laughs> 야, 씨, 짜치 뭐냐 이거. 하다. 아, 진짜 작네요. 방생하겠습니다. 여기는 항상 마리수를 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사이즈 진짜 너무 암울해졌다. 사이즈가 너무 작아졌어요. 심각 상황입니다. 히트. 아, 또 왔네요. 5마리 채웠답니다. 5마리 채웠어요. 빠지지 마세요.
시끄러 이 개새끼야.
사이즈 왜 이래. 하다. 지금 옆에 조사님이 계셔가지고 조금 조용히 소리 안 지르고 있습니다. 나이스. 오, 사이즈 괜찮아? 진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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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느끼면서. 애기 다루듯이, 여자 다루듯이. 아, 여자가 없구나. 죄송합니다. 오, 큰 거 같다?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야, 로드 들어. 오오오오, 오, 크다, 크다. 뜰채, 뜰채, 뜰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사자, 사자야, 사자야. 오, 오. 와, 큰 거 잡았어. 큰 거 잡았어. 빨리 떠, 이 새끼야. <laughs> 딱 3자 후반 4자 될 것 같은데? 4자 될 것 같나요? 아, 여기 잡아, 이렇게. 웃어. 네, 오늘 2시간 한 반 정도 낚시해봤는데, 여기 이제 임진강 낚시 가능 최상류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오늘 운 좋게 민호로 5마리 얼굴 봤고요. 올해 3월부터 낚시를 했던 친구가 있는데, 올해 첫 마수에 4자 쏘가리를 또 잡았네요. 예, 저 기분이 좋아요. 저도 제가 이제 또 뭐 스승 제자 이건 아닌데 친구가 이제 잡으면은 처음 잡아봤으니까 기분이 좋고, 오늘도 우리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 모든 퇴근! 감사합니다.